1월 8일 마비노기 패치 요약. 투고자이! 병오년 새해 첫 패치부터 정말 어마무시하고 대단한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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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치 작업 변경점 안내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오! 와우, 대단해, 놀라워. 와, 마비노기 디자인팀 올해 실적 다 채웠다. 챗 GPT한테 글 맡기면 이런 이모티콘 형식으로 써준다는 나쁜 말 never ending story. 퍼거시우스 무기 지급, 피버 시즌 패스권 오류 수정됐고요. 있는지도 몰랐던 오류들도 대거 수정되었습니다. 또 내가 있는 옷만 오류 수정 안 하지. 크리스마스 이벤트 종료돼서 퀘스트 아이템 모두 삭제됐고요. 이번 패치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이 테우드인 7번의 악몽 샐러맨더 뜨는 구간, 그리고 탈틴, 그림자 미션 재물에서 미션을 클리어하지 않을 시 몬스터가 무제한으로 젠돼서 그걸 잡음으로써 뜨는 재화를 무제한으로 획득할 수 있었던 부분을 수정했습니다. 요즘 가뜩이나 드랍 골드 없어서 죽겠는데 이것마저 막는, 그것도 지금 다른 처리해야 할 문제들이 많은데 바쁘다면서 이것부터 바로 골드 나오는 부분부터 틀어막아버리는 대단한 무빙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악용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걸 잡아야 하는 건 맞긴 한데 일정 이상 잡으면 자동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샐러맨더 잡으면 몹이 안 뜨게 하는 방법이, 그런 테크니컬한 코딩이 분명히 있을 텐데 빈대 잡겠다고 초과 3간 전부 태우는 이런 대처가 맞나 싶습니다. 이렇게 일을 대충 처리하니까 계속 스파게티 코드가 꼬이는 겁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닥친 일을 치우는 것에만 리소스 소모를 하지 마시고 미래를 보고 설계하세요. 이번 주 패치 오류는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건 칭찬합니다. 근데 이거 저번 주부터 있던 거 아니냐? 아직도 못 고쳤어? 1월 13일 화요일 오후 6시 마비노기 라이브 방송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냥 15일에 G29 같은 거 패치하는 거 어떤 거 하는지 말해주러 오는 거 같으니까 별 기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